우리의 희망 넌 할 수 있어. 아름다운 평창 하얀 눈꽃 위에서 모두 다 외쳐 우리가 뭉쳐 넌 할 수 있어.
안녕하세요. 배우 이현주입니다. 5월 19일 그들을 응원한다. 한국산업기술대학교와 춘자가 함께하는 2018 동계올림픽 플래시몹 다 함께 할 수 있어. 모두 함께 이쁜 그림 그려봐요. 평창올림픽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면서 5월 19일 응원합니다. 산기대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겸 DJ 춘자입니다. 우후후후. 5월 19일 그들이 응원한다. 한국산업기술대학교와 춘자가 함께하는 2018 동계올림픽 플래시몹. 바로 다 함께 할 수 있어. 예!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모두 함께 응원해주세요. 평창올림픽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면서 5월 19일 응원합니다. 춘자 화이팅! 산기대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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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후!
안녕하세요. 지상열입니다. 5월 19일 그들이 응원한다. 한국산업기술대학교와 춘자가 함께하는 2018 동계올림픽 플래시몹 다 함께 할 수 있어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평창올림픽 성공적 개최를 응원하면서 5월 19일 응원합니다. 춘자 화이팅! 산기대 화이팅! 행복하십시오!